안녕하세요. 쉽게 사는 신차 차이지 오토뉴스입니다. 오늘은 차이지에서 진행하는 자동차 프로모션 중 파격적인 특가로 가장 핫한 프로모션, 기아자동차의 EV6 전기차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현재 굉장히 높은 할인을 보여주며 합리적인 가격에 전기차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영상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프로모션 적용되는 EV6 리스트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계약 가능한 물량은 전량 롱레인지 어스 등급으로 무옵션 차량과 하이테크 추가된 차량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 동일하고 무옵션 모델은 블랙 인테리어, 하이테크 옵션 추가 모델은 브라운 인테리어입니다. 이브이식스는 크게 스탠다드와 롱레인지 트림으로 구분되는데 스탠다드보다 배터리 용량도 크고 상위 트림이 바로 롱레인지이고 롱레인지 중에서도 이번 프로모션 물량들은 옵션 등급이 중간 등급인 어스로 운행에 부족함이 없는 사양입니다. 게다가 이번 프로모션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할부, 리스, 장기렌트, 전 금융상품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모션입니다. 할부 구매는 리스렌트에 비해 혜택이 약한 편이라 항상 아쉬우셨을 구독자분들이 많은데 이번 기회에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금액 알아보겠습니다. 차량가 육천이백육십만 원 기준 장기렌트 예시견적입니다. 초기 비용이 단돈 백 원도 필요하지 않은 무보증, 무선납 조건을 기준으로 안내드리며 보조금 혜택이 포함된 최종 금액입니다. EV6 육십 개월 기준 월 납입금은 육십이만 팔천 원인데요. 오천만 원 후반대 차량의 장기렌트 평균 월 납입금이 팔십만 원 이상을 생각해 주셔야 하는데요. 더 비싼 육천만 원대의 전기차를 월 육십만 원대에 타는 것이니 얼마나 특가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그리고 장기렌트 출고의 장점은 할부 대비 낮은 월 유지비와 월 납입료 안에 보험료와 세금이 전부 포함되어 있어 초기 목돈 부담이 전혀 없다는 점 말씀드리며, 초기 비용이 여유 있으신 분들께는 할부를, 초기 비용 없이 출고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장기렌트를, 사업자나 법인 고객님들은 리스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EV6 신형 출시로 기존 재고 처리를 위한 특가 프로모션입니다. 하지만 현행 모델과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고 오히려 이전 모델이 더 낫다는 평이 있기 때문에 이번 EV6 프로모션 차이지에서 적극 추천드리며 할부, 리스, 장기렌트 견적은 하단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간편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높은 연비와 우수한 디자인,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으로 패밀리카로도 손색없는 EV6, 많은 문의 부탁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매 관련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비대면 상담으로 빠르게 견적을 받아볼 수 있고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차이지 공식 카페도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차이지 자동차 뉴스였습니다.